결혼했다. 부부가 되었다. 사랑했다. 아이가 생겼다. 남자가 변했다. 남자는 일찍 들어오지 않는다. 남자는 다른 집 남자와 경쟁한다. 안다. 남자가 나에게 소홀해졌다. 밉다. 그래도 어찌하리. 살아야 된다. 내가 살기 위해서 남편에게 나의 미운 정을 발사한다. 나쁜 놈아, 왜 그렇게 늦게 와? 왜 술만 먹고 와? 그러면서 미운 정을 발사한다. 남편이 갑자기 정신이 돌아왔나 보다. 어느 날, 여보, 나 좀 일찍 들어갈게. 그러면서 갑자기 금목걸이를 내놓는다. 나는 너무 기쁘다. 내가 이 남자하고 살면서 속 끓고 견뎌낸 그 순간의 기쁨이다. 고운 정이 생겼다. 내 남자는 나를 속을 쓰겠다, 안 쓰겠다 한다. 이 남자 때문에 난 늙어간다. 남자야, 좀 내가 밥 해놨, 밥을 해놨을 때 좀 밥 식지 않게 좀 빨리 들어오면 안 돼? 난 남편에게 속으로 이야기한다. 안다. 내 남편 밖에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힘들게 일하는 거 안다. 그런데 어찌하리. 나도 여잔데. 남자하고 좀 오손도손 지내고 싶은 게 나도 여잔데 말이야. 근데 왜 남자는 아무리 지 일이 바쁘다고 지 여자를 잊고 사냐? 밉다! 남자야, 그럼 난 당신을 사랑해. 우리 그 힘들게 힘들게 살아서 여기까지 왔잖아? 고마워. 어느 날 남자가 제정신 돌아와서 말했다. 여보, 내가 이렇게 몸이 안 좋으니 당신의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지 느끼네. 내가 몸이 좋으면 당신을 마음껏 당신을 위해 살겠네. 남편이 몸이 좋아졌다.
남편과 함께 시골로 내려와서 사는데 남편과 함께 텃밭을 가꾸니 나는 좋다. 그러나 남편이 좀 예전처럼 건강했으면 좋겠다. 내 남편, 사랑하는 내 남편, 당신, 당신이 나를 이렇게 데리고 살아, 살아왔고 나를 이렇게 당신 옆에서 늙게 해줘서 고마워. 감사합니다.